오늘은 갓손 브랜드 갓손 포트폴리오에 관한 영상입니다. 일단 배 마사지기 하면은 삼배 마사지기로서 저희 그 갓손 포트폴리오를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크게 나누어서 겉배와 중배와 속배라고 하는 세 가지의 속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전신 피부에 해당하는 겉배는 이와 같이 육중하거나 또한 이와 같은 삼각굴착기로서는 일일이 다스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전신 피부를 다스리기 위해서 나온 루돌프 마사지기죠. 이 루돌프 마사지기는 가벼우면서도 불과 이백 그램 밖에 안 되는 가벼운 무게를 갖고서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나중에 이제 가장 고수가 되었을 때, 마사지의 고수가 되었을 때 선호하게 되는 마사지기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이 세 가지 마사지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마사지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 약 한 삼 킬로그램 내외의 갓손 일일구 배 마사지기를 권합니다. 이 마사지기는 보시는 그대로 굵은 돌기 열한 개와 얇은 돌기 열아홉 개가 결합해서 손잡이와 함께 배에 올려놓고 그냥 간단히 이렇게 부드럽게 맷돌처럼 돌려주기만 해도 배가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현재 가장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선호하고 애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기계 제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좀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배 마사지기를 수제로 만들게 되면 최하 삼사십만 원 이상의 제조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 에이비에스 플라스틱으로 기계화된 제품을 만들어서 보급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쓰기는 좋지만 이 마사지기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쓰면서 배가 어느 정도 풀렸을 때에는 보다 업그레이드된 방식으로 수제 배 마사지기나 또는 삼각굴착기 또는 루돌프 마사지기와 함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현재까지 가장 많이 사용하고 또 많은 동영상이 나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은 가장 기초적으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이 과정을 통과해야 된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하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쓰면서 곧바로 이 자체에 굉장히 좋아서 이것만 가지고 뭐 일 년 이상 쓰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만, 마치 우리가 강아지를 키울 때도 한 마리 키우는 것보다는 두세 마리나 서너 마리를 키우면 더 많은 교감을 느낄 수 있듯이 이와 같이 삼각굴착기를 통해서 보다 깊숙한 배의 터치를 부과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을 처음부터 잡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일구 배 마사지기와 이 삼각굴착기, 이 제품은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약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죠. 일 킬로그램 이상 되는 제품이 프리미엄인데 이 제품이 무겁기는 하지만 그래도 배 위에서 취급하기에는 또 그렇게 무거운 편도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각굴착기를 가지고 배를 풀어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삼각굴착기로 배를 푸는 방식은 뭐 이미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겠지만 보통은 굴착기를 배꼽 주위에 대고, 그 다음에 다른 한쪽이나 두 쪽을 대서 이렇게 한 손으로 운행을 할 수도 있고, 또 두 곳을 잡고서 두 곳만 대가지고서 특히 이제 뭐 전립선 마사지라든가 또는 아랫배 하복부에 통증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아랫배 쪽으로 배를 마사지 해주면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한 군데만을 잡아서 하는데, 이때 또 윗배에서 명치 부분이라든가 또는 왼쪽에 비위 부분 그리고 오른쪽에 간 부위에도 좀 마사지를 해주고 싶다. 즉 뭐냐면 이렇게 눌러봤을 때 많이 통증이 발생하거나 찝찝하거나 이상한 느낌이 있는 곳은 이렇게 스스로 찾아가지고 두 손 또는 한 손으로 눌러서 진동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 삼각 굴착기 프리미엄의 특징적인 것은 진동하기가 좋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배를 이렇게 문질러서 피부와의 교감을 느끼고 독소를 품어내기에 또 아주 좋습니다. 독소를 품어낼 때는 숨을 들여 마시고 토할 때 하면서 뱃속에 차 있는 가스를 탁기와 함께 품어내주면 아주 좋습니다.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특히 이제 이 삼각굴착기로 풀을 때는 예, 독소를 품으면서도 예, 유달리 이제 좀 묵직하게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묵직하게 눌러주는 것은 뭐 다른 제품에서도 가능하지만 삼각굴착기에서 가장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이제 진동을 해서 몸속에, 뱃속에 많은 그런 그 노폐물들이 좀 분해가 된 다음에는 이렇게 이제 숨을 들여 마실 때 하나 둘 하면서 눈을 좌우로 안구 운동을 시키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숨을 들여 마신 다음에는 예, 안구 운동을 멈추고 운동을 하다가 꾹 누르면서 이렇게 독소를 품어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탁기와 독소를 많이 품어내주면 몸이 깔끔해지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새로운 싱싱한 기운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배 마사지기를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일일구 배 마사지기와 삼각굴착기 프리미엄 또는 특대형 삼각굴착기로 배 마사지기를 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일 년, 이 년 이렇게 지나서 점점 점점 고수가 돼가면 갈수록 배는 말랑말랑해지고 좋아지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단순히 이 루돌프 마사지기만 가지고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발 마사지에서부터 두피 마사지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이 전신 피부 마사지기가 배 마사지기로도 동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것은 배 마사지 일, 이 년이 지나면은 이렇게 막 무겁게 배 마사지기를 안 해도 건강 유지가 잘 됩니다. 그럴 때 이 루돌프 마사지기는 아주 유용하게 배 마사지기에도 활용이 될 수가 있고, 이백 그램 밖에 안 되는 가벼운 거 가지고 처음부터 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돌프 마사지기 이 쓰기 전에는 갓손 일일구 배 마사지기와 프리미엄 삼각굴착기를 통해서 배를 많이 이제 풀어주시기를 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고수가 돼가지고 보통 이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나는 사이가 되면은 이 루돌프 마사지기 하나만 가지고도 전신의 모든 마사지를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이 들게 됩니다. 당연히 초보자가 처음부터 이거 가지고 배 마사지 하려고 그러면 배에서 별 큰 반응을 못 얻죠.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와 같이 삼 킬로그램 내외되는 육중한 일일구 배 마사지기와 또는 이제 이렇게 일 킬로그램 내외되는 프리미엄 삼각굴착기, 이런 묵직한 것으로 사용하는 것보다 루돌프는 가볍기 때문에 배가 잘 풀려 있고 고수의 마니아들이 쓰기에 좋은 제품이고, 또 그럼 배가 어떻게 마사지가 될까 하는데 여기에도 세 가지의 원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게 배 마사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돌프 마사지기로 배 마사지기를 하는 데는 지렛대를 이용하는 방법이 뒷다리, 그 다음에 왕꼬리, 산머리, 앞다리, 이 네 가지를 다 지렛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부분적으로 독특하게 한 방향에서 마사지를 할 경우에는 이 뒷다리 있죠. 뒷다리를 배꼽에 딱 끼고서 일단 뒷다리를 낀 다음에는 이 산머리를 지렛대로 삼아 가지고 이와 같이 문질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디든지 이렇게 움직이면서 마사지를 해줄 수가 있죠.
이것이 의외로 이제 그 배가 많이 풀리신 분들은 불과 한 육 개월, 일 년밖에 안 됐다 하더라도 이렇게 무거운 마사지기가 아니더라도 이걸 가지고 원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예, 꾹 눌러서 하나의 지렛대 받침대를 두고 예, 마사지를 하는데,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왼손으로 이 지렛대를 누른 뒷다리에 그 위에 왕꼬리를 꾹 누르게 되면은 굉장한 파워가 나옵니다. 이게 조금만 힘을 쓰더라도 지렛대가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하고, 부드럽게 할 때는 산머리를 잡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사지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아프고 좀 답답하고 힘든 부분이 나오면 거기서 중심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왕꼬리를 딱 대게 되면은 이 왕꼬리는 좀 크죠. 돌기가 크기 때문에 좀 묵직하게 육중한 부위에다가 배 마사지기를 루돌프로 해주고 싶다 할 때 이렇게 딱 잡아서 뒷다리를 지렛대로 삼아 가지고 이와 같이 해줄 수가 있습니다. 밑에서 부드럽게 산머리로 해줄 수도 있고, 위에서 이렇게 앞다리를 가지고 배 마사지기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몸이 누구나 다 배에 독소가 없고 잘 풀려진 몸이라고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배 마사지기를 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인의 대부분의 모든 분들은 뱃속에 독과 가스가 많이 차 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하기에는 좀 역부족인 셈이죠. 그래서 이것을 배 마사지기로 추천을 하지는 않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와 같이 단순한 걸 가지고도 배 마사지기를 할 수 있으면은 굉장히 몸의 상태가 좋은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왕꼬리하고 뒷다리를 가지고 지렛대를 사용하는 방법을 해왔으면, 뒤집게 되면은 좀 더 복잡하게 산머리를 깔고 산머리를 대서 앞다리로 지렛대를 삼아서 뒷다리나 왕꼬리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산머리로 할 때는 이 뾰족한 부분이 세 개가 닿기 때문에 좀 더 광역적인 부분을 섬세하게 배 마사지기 해주고 싶을 때 한번 해보세요. 직접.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그 몸이 가볍고 그래서 이제 무거운 마사지기보다는 가볍게 배를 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처음부터도 이 배 마사지를 활용하는 것이 많이 좋습니다. 근데 본인이 이제 그 공력을 많이 들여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효과도 있지만 몸이 약하거나 힘이 드는 사람들은 이걸로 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일구 배 마사지기나 프리미엄 삼각굴착기를 많이 권하게 됩니다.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 루돌프 마사지기로 배 마사지기를 하게 되면 특히 산머리의 부분이 간을 풀 때, 간 밑에 이렇게 자극을 줄 때 아주 그 깊은 느낌으로 섬세하고도 미묘한 그런 자극과 더불어서 다양한 그런 그 간 주위에 마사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요즘, 요즘에는 또 명치가 아픈 분들이 많아요. 뭐 위궤양이나 위염, 장염 같은 게 있을 때 이 명치 부분에 통증이 많이 오는 분들, 요걸 가지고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매우 좋습니다. 배 마사지기, 물론 처음부터도 이걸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루돌프 마사지기를 개발을 할 때 원래는 피부를 문지르는 용도로 했지만은, 아, 이것이 가지고 있는 기능성이 대단하구나 하는 것을 알고서 요즘에는 배 마사지기도 이걸로 많이 하라고 합니다. 이 산머리를 가지고 하는 것은 예민하고 섬세하고 감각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좋은 반응을 갖기 때문에 이렇게 듬성듬성 옮겨, 옮겨 다니면서 이 산머리 앞에는 앞다리가 있죠. 그 앞다리를 지렛대로 삼아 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delicate하고도 아름다운 그런 그 감각, 내가 마사지를 함으로써 내 몸과 소통하는 다양한 아름다운 감각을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제 이 앞다리 두 개를 가지고 앞다리 두 개를 대서 산머리를 잡고 마사지 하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지렛대를 삼을 때 이 산머리는 세 개이기 때문에 적당히 손가락을 끼워서 이렇게 지렛대를 삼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밑에 부분을 잡으면은 가볍게 작게 살살살살 하는 거고, 좀 위에를 잡고 산머리를 전체로 잡게 되면은 이렇게 굵직하게 잡아서 상당히 그 센 배 지압 마사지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리를 움직이면서 이와 같이 마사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 루돌프 마사지기 보니까 산머리, 앞다리, 왕꼬리, 뒷다리를 다 각각이 지렛대의 기점으로 쓰고 그 반대편 쪽을 지렛대 삼아서 누름으로써 이 기본적인 구조를 아주 그 유용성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잡을 때에도 무려 삼십 가지 이상의 수없이 많은 방식이 있죠. 이렇게도 잡고 이렇게도 잡고 한 군데서 네 개인데 또 이렇게 뒤집으면 또 뒤집어서 네 개의 방향을 잡고 앞쪽으로도 하고 뒤쪽으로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네 군데에서 각각의 응용할 수 있는 범위가 여덟 개가 되기 때문에 뒤쪽을 잡을 때도 여기도 잡는 방식이 뒤집어서 이렇게 잡다 보면은 네 가지의 방식을 잡을 수가 있고, 앞쪽도 이렇게 잡는 방식이 뒤집어서 옆으로 돌리고 하면은 총 전체적으로 잡는 방식이 네 군데에서 여덟 가지씩 나오니까 약 한 삼십 가지의 그 잡는 방식을 응용해서 온몸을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도 해주고, 또는 배 마사지기를 할 때는 이제 이 등이나 허리 부분, 옆구리 같은 데는 이 배 부분을 이용해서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옆구리 부분을 배 쪽으로 이렇게 문질러 줄 수도 있습니다. 옆구리 아프신 분들, 또 그 다음에 문질러 줄 때에도 옆구리 부분을 이렇게 문질러 줄 때, 요즘 현대인들은 특히 그 옆구리 통증이 참 많습니다. 아랫배 통증도 있고 하지만은, 그래서 옆구리를 마사지 할 때에도 다양하게 이렇게 잡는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죠. 뒤집어서도 잡고 앞으로도 잡고, 또 심플하게 할 때는 굵은 왕꼬리와 뒷다리만 가지고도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 부분적으로 가렵거나 뭉쳐있거나 염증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똑같이 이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특히 이제 이 루돌프 마사지기의 좋은 점이 이 산머리 부분에 이 약간 그 뾰족하고 가는 이 부분이 섬세하고도 예민하게 피부를 자극시켜서 문제가 되는 부분을 해소시켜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그 갓손 루돌프 마사지기를 개발하고 나서 이것이 앞으로 전 세계인의 건강에 나름대로 큰 기여를 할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설명을 들어보셨지만 정말 많은 기능과 기술을 가지고 있죠. 여러 가지 많은 기능과 기술, 사실은 저도 다 파헤쳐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수리학으로 봤을 때 하나와 두 개와 세 개가, 하나는 작은 하나인 뒷다리와 큰 하나인 왕꼬리가 있죠. 둘은 앞다리가 있죠. 그 다음에 삼머리가 있죠. 그래서 일, 이, 삼이라고 하는 모든 수리학의 가장 근원이 되는 수리, 이 삼수의 수리에 크고 작은 음양을 가짐으로써 작은 이 형체지만 이 소형의 모델 속에서 가장 다양하게 우리가 잡고 몸을 관리할 수 있는 이런 마사지 도구로서의 완성을 하게 된 것이라고 봅니다. 예. 이 갓손 루돌프 마사지기가 바로 여러분의 그 침대 옆에 있게 되면은 잠자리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선 예, 우울증이라든가 답답증, 소심증 있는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심장 부위하고 예, 폐 부위, 가슴 부위를 많이 마사지기를 해주면 저절로 안정이 되면서, 가슴을 이렇게 마사지기를 해주면 저절로 안정이 되면서 잠이 스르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루돌프 마사지기를 침대 옆에 두신 분들은 불면증 때문에 고민할 일이 없습니다. 불면증이 생기면은 이거 가지고 조금 놀다 보면은 몸이 편안해지고 안정되면서 잠이 사르르 오거든요. 그 다음에 어디가 가렵다 그러면 가려운 부분은 다양하게 산머리나 앞다리나 뒷다리나 왕꼬리로 살살살살 문질러주면서 옆구리가 가렵다 그러면 옆구리에 있는 독을 예를 들어서 뭐 위쪽에 목 있는 쪽이 가렵다 그러면 목 있는 데를 문지르면서 토해내주고, 이렇게 뭐 세게 호흡을 하지 않고도 부드럽게 숨을 쉬면서 의식을 집중해서 호흡을 토해내주면은 독을 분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마사지기로서 앞으로 그 내 몸 건강을 유지하는 이 시대, 오늘날 수없이 많은 그런 그 사회적인 문제도 있지만 가장 큰 사회적인 문제를 저는 내 몸이 건강하지 못한 것이라고 봅니다. 내가 몸속에 탁기가 많고 내가 몸이 아프면 그것이 밖에 나가서 나쁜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반대로 내가 이와 같이 예, 마사지를 사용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놓으면 밖에 나가서 맑고 깨끗한 몸으로 예, 사회에도 좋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갓손 포트폴리오, 갓손 일일구 배마사지기와 일일구 배마사지기는 뭐 너무나 이제 지금 그 좀 많이 유명해졌죠. 그래서 네이버나 쿠팡에서 뭐 갓손이라고만 검색해도 이 세 가지 마사지가 다 뜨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개발된 마사지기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몸을 관리하고 평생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보다 더 좋은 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